아, 전국 노래자랑 강원도 춘천시 편, 아, 정말 여러분들 응원에 감사를 드립니다. 춘천시 편 입상자를 발표해드립니다. 응! 인기상이 세 팀이 뽑혔습니다. 네. 자, 세 팀 중에 먼저, <laughs> 아, 정말 우리의 희망이요, 꽃이요. 또 요들 보고 또 좀 마음 기뻐하면서 살지 않습니까? 에, 어이 불러주신 김가연 외대로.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혜리 언니가 내 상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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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메달 걸어드리고 감사, 감사합니다. 인기상 두 번째 분, 토요일 밤에 불러주신 이범예 씨, 그리고 아드님, 모자, 예. 감사합니다. 예. 인기상 세 번째 팀, 내 나이가 어때서 불러주신 이현지의 세 분. 아주 재밌게 불렀어요. 김양 씨가. 아, 메달 걸어드리고, 예, 축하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장려상입니다. 어? 장려상 세 팀. 야, 예, 상 많이 타네요. 장려상 세 팀 중에 먼저, 네, 이 고장의 명곡입니다. 소양강 처녀 불러주신 배현진. 아, 이 노래도 신시로 불러주셨어요. 두 번째 팀, 천년바위 불러주신 김수진 씨 나오세요. 아, 정말 잘 불렀어요. 다음은 장려상 세 번째 분, 네, 울먹이며 아버님의 건강을 빌었습니다. 벌떡 일어나실 겁니다. 오라버니 불러주신 최윤지 씨 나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수상입니다. 우수상 한 팀. 칠갑산 불러주신 김길현 씨 나오세요.
네, 네, 태진아 씨가 메달 걸어드리고 축하의 악수를 나눴습니다. 오늘의 최우수상 상을 주실 분은 최동영 시장님께서 상을 주시겠습니다. 나오시죠. 네. 오늘의 최우수상, 네. 아름다운 강산 다문화 필리핀 Helen. 네, 축하합니다. 네, 저렇게 좋아할까요? 네, 아드님까지 동행을 했습니다. 정말로 축하합니다. 아, 전국에 계신 노래자랑 가족 여러분, 그리고 오늘 행사장 이 넓은 광장을 메워주신 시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최우수상 하신 분의 노래를 다시 한번 들으면서 강원도 춘천시 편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아, 저는 또 다음 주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구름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신바람도 불어와.
참여해주신 분들에게는 농협에서 농촌사랑 상품권을, 새마을금고, 장수돌침대, 한정 케이피에스 주식회사, 칠갑농산 똑살떡국, 흑표 산소흑침대, 건강기능식품 녹식초삼채, 농업회사법인 금천미트, 무한홍토나라 양파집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